아, 전체 집합 위의 세 조건 피큐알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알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가나에 알맞은 말을 차례로 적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P 교 Q 합 R은 공집합이다. 아, P는 Q와 R과 서로소구나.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P는 Q 합 R과 자, 서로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Q 교 R은 Q다 라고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하는 게 항상 교집합은 작은 게 나온다. 교집합은 작은 거, 교집합은 작은 거, 이렇게 합집합은 큰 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Q 교 R이 Q가 나왔다는 얘기는 아, Q가 작은 거다. 그래서 Q가 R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하는 요 두 가지 힌트를 우리가 받은 겁니다. 자, 그럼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Q는 R의 부분집합이니까요. R 속에 Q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P는 Q 합 R과 서로 소야 되기 때문에 P는 여기에 혼자 떨어져 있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문제 보시면은 P는 not Q이기 위한, P는 not Q이기 위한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P 진리집합과 Q 여집합이라고 하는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를 보라는 거죠. 자, P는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는 Q이다가 참이 되는 거죠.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는 겁니다. not Q이다. 그죠? P의 Q의 여집합이니까 not Q이다가 참이 되는 거죠. 자, 그럴 경우에 P는 화살표를 주고 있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화살표를 주는 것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주는 것이다. 충분하기 때문에 화살표를 주는 거다라고 얘기했겠죠. 그래서 P는 화살표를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충분 조건이 바로 가에 들어갈 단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not R은 P이기 위한이라고 얘기했는데 not R은 R의 여집합이고 그 다음에 P집합, R의 여집합과 P집합 사이의 관계는 P가 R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잖아요. 그쵸? P가 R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 not R과 P 사이의 관계가 P이면 not R이다가 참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주인공인데 화살표를 받고 있잖아요. 그죠? 화살표를 받으면 필요하니까 받는 거다라고 암기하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나에 들어갈 조건은 필요 조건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가에는 충분, 나에는 필요를 적어주면 될 테니까요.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